이렇게 찍어.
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. 영상이야? I love you. 남당항이에요. 오늘 말은 이거밖에 없어. <laughs> 다 가려서. 뭐 똥 싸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? 똥 패드에 묻은 거 아니야?
꼭 만들어서 싼 거 아니에요?
모르지. 내 머리 보이더라고.
오빠 똥 묻은 거 아니야, 옷에?
모르지.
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?
걸렸어?
아, 우리 걸렸어. 아, 전화가 딱 오는 거야, 오빠한테.
예. 아니, 나 전화 안 받고.
그 머리 대가리 보여가지고
아니, 씨발.
내 대가리가 <laughs> 대가리가
우리 대가리.
머리가 보이더라고.
빨라.
아니, 자전거 다 저기 서 있는데.
아, 딱. 아, 자전거 때문에 딱 걸렸어, 우리.
처음에 그거 해봐. 어떤지.
아, 나왔는데 아무도 없어. 어땠어요?
조금 황당했지만, 그 앞까지 다 오니까 자전거가 보이더라고, 저기.
황당했대. <laughs> 자전거가 보였어? 아, 우리 자전거가 문제였다. 아, 아깝다.
아무도 없는 거야, 여기까지 왔는데.
아, 몰카 실패.
그래서 전화를 했지, 돌아가면서. 상규한테 전화했다 안 받아.
아, 그래서, 네, 내가, 여보세요?
너한테 했더니, 너한테 하면서 나오니까 여기 머리가 보이는 거야.
누구세요? 네? <laughs> 우리 도착했죠? <laughs> 네, 그 코맹맹 소리로 이렇게 했거든.
다시 화장실 가야 되겠네.
실패, 실패. 아, 또?
왜요? 웃겨서.
또 화장실? <laughs> 적중! <laughs>
아, 2번 타자. 아, 2번 투수.
밤 다시 주소. 그 다음 2번 타자.
스포크.
스포크. <laughs> 한 코치 괴롭히기. 야, 씨! 어디다 던져! 왜 이렇게 맺힌 게 많은데? 한 코치한테 맺힌 게 많아, 애들이. 밤송이를 던져버려, 그냥. <laughs> 우창고 도착. 에?
저기 사이.
이렇게 찍어.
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. 영상이요? I love you. 남계영 멋있네. 하이라이트! 오늘 코스 하이라이트! 쪘다, 이씨. 지 찍어줄까봐 저러고 있는 거야? <laughs> 쟤 지금 <laughs> 원불이 찍어주고 있어. <laughs>